계양구민을 위한, 계양구민에 의한, 계양구민의 프로그램. 안녕하세요. 월계관의 MC 박고경입니다. 한풀 꺾인 더위에 이제는 해가 지고 나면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는데요. 9월에도 어김없이 월계관에서는 계양구에 놓칠 수 없는 알찬 소식들을 준비했으니 지금 함께 확인하시죠. 오늘 만나볼 이슈는 바로 빛의 도시 계양구의 대표 축제인 제4회 빛축제와 드디어 3단계가 완성된 계양아라온 빛의 거리 소식입니다. 어느덧 4회째를 맞은 계양 빛축제는 이제는 계양구를 넘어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지난 1, 2회 빛축제의 경우에는 계양구청과 계양문화로에서 진행됐었고 3회부터는 계산역 일대인 주부토로로 옮겨 진행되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했는데요. 지역특화 관광축제 지원 공모사업에 4년 연속 선정된 만큼 이번에도 계양구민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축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빛축제는 꿈을 주제로 주제에 걸맞는 화려한 조명과 미디어 아트, 포토존 등 다양한 볼거리가 제공될 예정이라고 하니 가족, 친구, 연인은 물론 나 홀로 여행을 계획하는 것도 좋을 것 같죠? 2025년 드디어 그 길이 열린다. 모두가 기다렸던 바로 그 길! 올해는 계양아라온에 조성 중이던 빛의 거리가 드디어 3단계 완공을 하는 해입니다. 계양역에서 출발해 귤현타워 남측을 지나 계양대교를 건너 북측까지 드디어 하나로 연결된 아트웨이를 만날 시간. 산책길 그 이상의 의미를 품은 완성된 빛의 거리를 만나러 계양아라온으로 놀러오세요. 계양구의 먹거리, 놀거리, 즐길거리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알려드리는 계양거리. 이번 달 첫 번째로 만나볼 계양거리는 아라온 꽃밭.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 꽃이 되었다. 우리가 아라온 꽃밭을 불러주는 순간 아라온은 우리에게 가을 꽃밭을 선물해준답니다. 아라온 꽃밭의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백일홍인데요. 지난 6월 파종한 백일홍은 9월부터 10월까지가 가장 절정이라고 하는데요. 다채로운 색을 가진 백일홍의 물결, 기대되시죠?
백일홍 하나면 꽃밭이라 부를 수가 없겠죠? 가을 대표의 꽃, 국화도 빠질 수 없습니다. 오는 9월 20일부터 10월 31일까지 아라온에서 천만송이 국화 전시회가 펼쳐진다는 사실! 수양원 일대에 펼쳐질 국화의 장관도 기대해주세요. 이어서 두 번째 만나볼 계양거리는 병자호란이 끝난 뒤 재건한 부평향교에서 즐기는 달빛 가득 부평향교 소식입니다. 부평향교는 야간에는 닫혀있다 보니 밤바람을 맞으며 구경할 수 없어 아쉽다는 의견이 많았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025 달빛 가득 부평향교! 달빛 가득 부평향교. 9월 6일 토요일 오후 5시부터 밤 9시까지 단 하루 펼쳐질 아주 이색적인 행사인데요. 특히 오후 7시 반부터 밤 9시까지 펼쳐지는 해방성비 페스티벌에는 크로스오버 퓨전 밴드인 두 번째 달과 국악인 김무빈 씨가 함께하는 퓨전 국악부터 달빛 아래 아름다운 전통 무용을 보여줄 홀씨 무용단과 전통 코믹 마임을 선보일 마블러스 모션까지 눈과 귀가 행복한 시간이 펼쳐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전통 촛대 만들기, 부평 향교 매직큐브 등 다양한 체험 행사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 자세한 사항은 계양구청 홈페이지와 계양구 블로그, 그리고 계양산 메아리를 참고해주세요. 우리 함께 9월 6일 부평향교에서 조선시대 여행을 떠나보자고요. 선선한 바람만큼 숨통이 탁 트이는 소식으로 가득했던 9월의 월계관 어떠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달 월계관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